죄다 곰팡이가 쓸었네. 여보, 냉장고에 음식들이 다... 또 누워있어요? 일어나요.
아, 그게요. 몸이 안 좋아서 그래요.
아빠 또 혼나고 있네.
얼른 가자.
아, 진짜예요. 아, 진짜로 안 좋다고.
열은 없는데.
응, 사랑에 호 좀 해줘.
예, 여기서 공 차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니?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상한 집이네. 뭐지? 아, 더러워. 뭐지?
안녕, 얘들아.
오빠!
비도 오는데 얼른 집에 들어가야지. 예쁜 옷 더러워지면 안 돼요.
얼른 들어갈게요. 오빠, 오늘따라 더 멋져요. 얼굴 천재. 멋있어.
현우야!
어? 아, 그럼 조심히들 들어가. 알았지?
너 먼저 집에 간 줄 알았잖아.
얘들아, 오늘 다 같이 우리 집에 가자. 어?
너네 집에?
너랑 강림이는 내 탐지기 못 봤잖아. 아주 깜짝 놀랄걸.
탐지기?
응, 현우가 뭘 좀 만들었대.
안 보면 후회한다, 강림아.
응, 보면 더 후회할 거야, 형.
아, 참, 햄버거 시켜주려고 했는데.
<laughs> 고고! 다들 현우 형네로 출발!
내가 그 탐지기를 업그레이드 했거든. 그래서 말인데. 으아, 이게 뭐야?
저건 설마 이게 다 곰팡이야?
얘들아!
마침 잘 왔어. 이 아파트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귀신한테 당해삐다.
뭐라고? 설마.
엄마, 아빠!
그럼 설마 우리 집도...
우리도 가서 도와주자.
그럼 내가 하리한테 가볼게.
엄마, 아빠! 아빠!
아, 살려줘.
아빠!
얘들아, 도망쳐!
엄마!
안 돼! 너도 곰팡이에 감염될 수 있어.
어쩌지?
걱정 마. 귀신을 무찌르고 나면 원래대로 돌아오실 거야.
숨어있는 본체를 찾아내서 무찔러야 해.
이럴 수가... 내 물고기들이... 엄마!
만지면 안 돼! 만지면 현우 너도 감염될 거야!
엄마!
분명 이 아파트 안에 본체가 있어. 신비야, 짐작 가는 곳은?
모르겠어. 곰팡이가 아파트에 다 퍼져서 귀신의 기운이 사방에서 뿜어져 나오거든.
곰팡이는 습한 곳에서 피어나니까. 아! 하수도 근처에 본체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지하실로 가볼까?
가자! 본체 잡으러!
어?
어서 빨리 움직이자. 서둘러야 돼. 우리 엄마를 꼭 구하고 말겠어. 얘들아! 이리 와봐!
어?
이쪽에서 반응이 와. 한번 가보자.
그런 장난감 갖고 놀 시간 없거든.
혹시 모르잖아. 딱 한 번만 확인하고 가보자. 어?
시간 없는데.
혹시 또 모르잖아. 가보자. 응?
응?
고마워.
헐, 진짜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귀신의 기운이 더 강하게 느껴져. 잠깐! 아? 나와라! 요술 방호복! 예! <laughs> 이제 곰팡이에 닿아도 감염되지 않을 테니까 안심해. 하지만 서둘러야 해. 요술의 힘이 오래 버티지는 못하니까. 으, 징그럽대. 어? 곰팡이 꽃? 기분 나빠. 애들의 보호막이 사라지고 있어.